안녕하세요. 차 꾸미는 꾼 아이언메이드입니다. KA4 4세대 신형 카니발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3세대 카니발에서 큰 이슈가 되었던 공명음이라는 걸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럼 이번 4세대 카니발에는 공명음을 개선하기 위해서 하부가 어떻게 바뀌었을지 하부를 중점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3세대 All New The New 카니발의 cross member입니다. 보통 우물정자를 많이 생각을 하셨는데 기존 카니발은 I자 형태로 엔진을 잡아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미흡하다는 지적이 많았었습니다. KA4 4세대 신형 카니발의 경우는 완벽한 우물정자의 cross member를 가지고 있습니다. 엔진을 잡아주는 미미도 4군데로 늘어났고요. 기존의 엔진 댐퍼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총 5개를 지지하는 구조가 되는데요. 조금 더 엔진의 진동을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는 구조가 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머플러의 중통도 기존의 전면에서 기름탱크 쪽으로 이동을 했고요. 요소수 탱크도 뒤쪽으로 이동을 했네요. 요소수 펌프는 운전석 바닥 부분으로 위치 변경이 되었습니다. 조금 더 정비성이 좀 좋아졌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1열 하부 쪽으로 프레임에 가로질르는 프레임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이렇게 되면 좌우의 뒤틀림과 강성이 좀 더 튼튼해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조향 장치가 보이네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RMDPS는 적용이 되지 않았고 CMDPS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CMDPS 같은 경우는 구동 모다가 column에 있고 column에서 한번 변경된 그 동력을 다시 한번 연결을 해주다 보니까 민감성에서 조금 손실이 있는 부분이 좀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기존의 뒷바퀴를 잡아주는 rear arm하고 그 다음에 스프링을 완충해주는 lower pad인데요. 굉장히 좀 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새롭게 나온 신형 카니발 같은 경우는 rear arm의 굵기가 굉장히 커졌어요. 더군다나 rear pad도 두꺼워져서 손상도 많이 적을 것 같습니다. 후륜 서스펜션입니다. 보통 차량 뒷바퀴의 좌우 롤링과 피칭을 컨트롤 해주는 게 지금 보이시는 가는 파이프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번 4세대에서는 맨 위에 있는 그 brace가 굉장히 두꺼운 튜닝용 부품으로 바뀌었어요. 두껍고 알루미늄 재질이기 때문에 조금 더 좌우의 롤링을 많이 잡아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stabilizer라고 하는 부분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아무래도 굳고 강성이 강한 부품이 들어가게 되면 조금 더 차량의 흔들림이나 그 멀미를 잡아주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룹 오너가 일본 차량을 잡을 수 있는 카니발을 개발을 하라고 해서 태어난 4세대 신형 카니발, 물론 아직도 부족한 게 많이 보이지만 그래도 기존 카니발에서 많은 부분이 개선된 부분을 볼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유리창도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이 되었고 다양한 편의사양이 들어갔는데 점점 더 발전하는 카니발을 볼 수 있어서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